반갑습니다. 십 분 투자 인사이트 엔트홍입니다. 여러분, 사이버 보안 사고가 터지면 터질수록 오히려 돈을 버는 회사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좀 역설적으로 들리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기업, 바로 지니언스는요, 끊임없는 해킹 위협을 오히려 성장의 발판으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 다가올 아주 거대한 정책 변화가 이 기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숫자 이천삼백만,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바로 단 한 번의 SKT 해킹 사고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피해자 수입니다. 이천삼백만 명이요. 와, 이건 대한민국 국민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정말 엄청난 규모잖아요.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사이버 보안 문제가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해킹 사고가 터질수록 이 회사는 돈을 더 번다. 네, 좀 도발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요. 이 문장이 사실 사이버 보안 산업의 본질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고 있어요. 왜냐하면 불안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보안 솔루션에 대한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바로 이 점이 오늘 우리가 지니언스라는 기업을 주목해야 하는 핵심 배경입니다. 사실 SKT 사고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롯데카드에서 이백구십칠만 명의 정보가 유출됐고 심지어 국가기관에서 유출되는 개인정보 건수만 해도 연간 수백만 건에 달한다고 해요. 해킹 수법은 점점 더 교묘해지고 이제 모든 기업과 기관이 정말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자, 이렇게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니까 정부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과연 어떤 카드를 꺼내 들었을까요? 문제의 심각성만큼이나 아주 강력한 해결책을 내놓았는데요. 그게 바로 제로 트러스트라는 새로운 보안 패러다임입니다. 정부가 꺼내든 카드, 제로 트러스트. 대체 이게 뭐길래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까지 불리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죠. 제로 트러스트, 이름 그대로 신뢰는 제로라는 뜻입니다. 아주 직관적이죠? 그러니까 내부 직원이든 외부 방문자든 그 어떤 사용자나 기기도 일단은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접속 시도마다 일일이 신원을 다시 확인하고 권한을 검증하는 것. 이게 바로 제로 트러스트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결정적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모든 공공기관에 이 제로 트러스트 보안체계 도입을 의무화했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하는 권고가 아니고요. 법적인 강제성이 있는 정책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수많은 공공기관들이 전부 새로운 보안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 어마어마한 시장이 열리는 바로 그 순간인 겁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정책 변화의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국내 사이버 보안의 절대 강자, 지니언스입니다.
지니언스의 이력을 보면 정말 화려합니다. 핵심 기술인 엔에이씨와 EDR 분야에서 압도적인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무려 이십 년 연속 흑자라는 정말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국거래소가 기술력과 성장성을 직접 인정한 코스닥 라이징 스타에도 삼 년 연속으로 선정됐죠. 한마디로 시장에서 이미 완벽하게 검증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니언스를 이렇게 시장의 챔피언으로 만든 그 독보적인 기술은 과연 뭘까요? 바로 엔에이씨와 EDR, 이 두 가지 핵심 솔루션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두 기술을 제가 아주 간단하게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엔에이씨는 우리 회사 네트워크의 출입을 통제하는 아주 깐깐한 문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가된 사람, 허가된 기기만 안으로 들여보내는 거죠. 반면에 이디알은 일단 들어온 기기 내부를 샅샅이 뒤지는 예리한 탐정과 같아요. 랜섬웨어처럼 숨어있는 위협들을 실시간으로 찾아내고 바로 대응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니언스의 시장 지위는 이 숫자 하나로 그냥 설명이 끝납니다. 특히 정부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이 공공부문에서요. NAC 시장 점유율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와, 이건 뭐 사실상 독점이라고 봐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수준이죠. 근데 지니언스의 경쟁력이 국내에만 머무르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NAC 시장에서 당당히 사 위를 기록하면서 시스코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어요. 일 위부터 삼 위까지가 전부 북미 기업인 걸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성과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니언스의 또 다른 성장 엔진이죠. 이디알의 성장세는 더 놀랍습니다. 누적 고객 수가 연평균 오십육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어요. 최근에 랜섬웨어 공격이 워낙 급증하다 보니까 이제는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앞다퉈 도입하는 그야말로 필수 방어 솔루션이 된 겁니다. 자, 이 십팔 퍼센트라는 숫자. 이게 지니언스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전체 매출의 약 십팔 퍼센트가요, 한 번 설치하면 계속해서 발생하는 유지보수나 서비스 계약에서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고객이 되면 쉽게 떠나지 않는 lock-in 효과 덕분에 매년 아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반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 지니언스의 압도적인 시장 지위와 기술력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미래, 즉 이천이십육 년에 기대되는 그 폭발적인 실적 성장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도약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천이십오 년을 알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제로 트러스트 같은 신기술을 개발하고 인력을 충원하는 데 집중적으로 투자한 일종의 준비해였어요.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잠시 움츠렸던 시기, 이렇게 보시면 정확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은 매출 오백사십오억 원에 영업이익 구십오억 원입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때문에 수익성이 잠시 주춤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건 더 높은 도약을 위한 발판일 뿐이라는 걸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이천이십육 년의 전망치인데요. 매출액은 십육 퍼센트 성장한 육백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요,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급증한 백십오억 원이 예상됩니다. 정부의 제로 트러스트 의무화 정책 효과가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면서 말 그대로 퀀텀 점프가 기대되는 바로 그 시점인 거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점은요. 이렇게 확실한 성장 모멘텀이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 상태라는 겁니다. 기업의 이익 대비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십오 점 이 배에 불과해요. 동종업계 평균이 삼십팔 점 육 배니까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인 거죠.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니언스는 시장을 압도적으로 지배하는 리더이고요. 이천이십육 년 정부 정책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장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폭발적인 이익 성장이 거의 예고되어 있는데 주가는 아직 그 가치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시장 지배력과 정책이라는 두 개의 강력한 날개를 단 지니언스. 이천이십육 년 과연 모두가 기대하는 이 퀀텀 점프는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이제 시장은 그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분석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